우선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눕습니다. 눈을 감고 차분하게 심호흡을 합니다. 얼굴은 멍한 표정을 하고 입술은 다문 채 턱을 살짝 벌려줍니다. 그렇게 멍한 표정을 유지하면서 편안하고 그리고 이제 출산을 앞두고 어쩔 수 없이 불안해지고 두려워지는 자신의 마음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차분하게.
출산이 진행되는 동안 진통이 너무 세져서 견디지 못할 것 같을 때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자신의 머리와 얼굴을 부드럽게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며 걱정되는 나 자신을 온전히 깊게 받아들입니다. 라고 되뇌입니다. 출산이 진행되다가 난산이, 그리고 이제 뱃속에 있던 사랑스러운 아기가 막달을 채우고 무난하게 나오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될까봐.
아기의 머리는 엄마의 골반 안 깊숙이 내려오고 엄마 치골을 베개 삼아 고개를 뒤로 젖히며 점점 더 깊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자궁 경부는 점점 더 부드러워지고 얇아지고 점점 더 넓게 활짝 열립니다. 자궁 근육은 강하면서 부드럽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아기를 부드럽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잠시 후에 숫자를 다섯에서 하나까지 천천히 거꾸로 세어드리면 숫자를 하나씩 세어 내려갈 때마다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신선하고 활기찬 기운을 가득 들이마시고, 그래서 머리는 아주 맑아지고 몸과 마음은 아주 개운해지는 걸 상상하면서 느껴줍니다.
둘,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신선하고 활기찬 기운이 더욱더 가득 채워지고 머리는 더 맑아지고 몸과 마음은 더 개운해집니다. 그리고 잠시 후 마지막 하나에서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신선하고 활기찬 기운을 가득 머금은 상태로 머리는